어.
뭐야?
오늘은
아, 템 없는데? 아이씨. <laughs> 벌써 들어오자마자 화나네. 정보 보면 안 되겠는데? 이상한 거 같다. 정보 보면 안 되겠다. 하, 이거 어떡하냐. 방법 없이 맞아라.
모두 없애줄 거야.
거의 미친 소리죠, 지금.
이젠 엄마가 되겠네.
준비는 모두 끝냈습니다.
현실 왜 이렇게 가혹하냐, 이거. 방법 없이 맞으라고?
아! 엄호를 개시한다.
이거 그러면은 박치기한테 써야 되는데.
내가 지켜줄게.
대충 간다.
지지 않을 거예요.
영향 아닌가? 왜 피가 안 차지? 얘 뭐 들고 있지? 왜 이렇게 피가 안 차, 막. 왜 만파 안 되지?
각오해.
뭐 들고 있는 거지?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사라져 주십시오.
마카테스 뭐 들고 있는 거지?
빨리 덤벼. 다 막아주지.
야, 그냥 써.
의지의 힘을.
여신을 위하여.
운빨 게임 간다.
여, 여신님!
어, 운빨 게임 간다.
모두 없애줄 거야.
운빨 게임 고.
모두 당신의 뜻대로.
이거 죽여야 되는데? 아! 노답!
각오해.
죽여! 아니, 운빨 게임 방금 할만했어. 가만히 말고. 다른. 이 평타 안 때리면 안 돼요?
얘 평타 안 때리면 안 되나? 평타를? 얘 평타 안 때리면 안 돼요? 얘 평타.
사자 청청.
공방 속도 올라갔지?
유나.
업글 하셨나? 오, 됐다.
준비는 모두 끝냈습니다. 어둠 속으로 사라지시죠.
한번 놀아볼까?
안 되는데. 그렇죠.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다음 패턴 아무 텐데. 올라나? 어떻게 하요?
아?
안 오잖아.
자, 뭐부터 해볼까?
이거 얘 그냥 자고 있으면 안 되나? 이것만 쓰고 이것만 써주면 안 돼요? 평타 안 치고 싶은데? 이것만 쓰면 안 되나? 아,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것만 쓰라고. 아, 이것만 쓰면 안 되나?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 버스 친단 말이야, 이렇게. 아, 존나 싫다, 진짜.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버프 있는 애 데려왔다면 저를 트롤하고 싶어. 아, 암.
엄호를 개시.
버섯 육성 케이라고. 아, <laughs> 나 진짜. 뭐 이러냐? 엘스는 못 데려가. 속도 안 돼가지고 데려가면 여기 통과한다 해도 여기 트롤해요. 또 다음, 다음 데 넘어가면은. 어떡하지, 이걸? 생물 때문에 가지. 카린 데려가 보자. 카린. 우리한테 힘들겠다고? 카린 데려가 보자. 카린이 아마 치명타가 이렇게 올라갈 거야. 오케이.
모두 당신의 뜻대로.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카린 속도 좀 영이지 않았나고? 아니 뭐 대기 뭐가 없는데 뭘 그런 걸 따져 지금.
발도.
빨리 덤벼. 다 막아주지.
야 뒤져 다. 그 다, 다, 다 죽이라. 오케이. 말 버섯 깨워 그냥. <laughs> 버섯 깨워 그냥.
지지 않을 거예요.
야 다 깽 받쳐 그냥. 밥 없어 씨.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다 깽 받치라고 그냥.
가서 게임만 치고 와, 얘들아.
준비는 모두 끝냈습니다.
알았어?
그 목표를 위해
안 돼, 답 없어. 야, 야, 벌써 다 열받게. 알았어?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이거 홍보노야. 알았어?
섬멸합니다. 아!
아, 스펙 올려야 될 듯.
여신을 위하여
지금 <laughs> 탈출구가 안 보이는데?
한번 놀아볼까?
아니, 별의별 걸 다 하고 있는데 탈출구가 안 보여.
힘의 위대한 방패를!
별의별 걸 다 하고 있는데 탈출구가 안 보여. 탈출구가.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간다.
예!
모두를 체포해주겠어요. 여기요!
자,
아, 죽나 이게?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아, 에바인데 무적 써야 되는데. 아, 근데 쳐야 돼 이거. 나 다 죽어 우리. 아니, 첫 턴에 방금 걸었으면 됐을지도 몰라. 안 돼, 이게, 이게 마지막이야. 안 돼. 되게 너무 약해.
모두 당신의 뜻대로 어둠 속으로 사라지시죠.
이게 마지막, 이게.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이게서 반각 걸려야 돼.
일성!
엄호를 개시한다.
야, 꺼져. 필요 없어, 너. 꺼지라고. 너 필요 없어, 너. 꺼져, 꺼져. 이거 들어갈 거야. 꺼져. 이게 나갈라나? 오, 이거 들어가자. 꺼지라고. 필요 없어, 너. 암이야, 너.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암이라고. 오케이, 알았어, 너. 암이요.
복종하라.
어?
지지 않을 거예요.
세크 삼 스부터 왜 쓰고 있어요, 그걸.
전력을 다해 싸우죠.
버프 고르는 다음에 하려는 건데, 데미지 더 추절, 아니, 데미지 더 추가하려는 건데.
한번 놀아볼까?
아니, 그걸 왜 삼 스를 못 줬어요? 삼 스 데미지 더 올려야지.
준비는 모두 끝냈습니다.
이렇게 한 달 때려야지.
여기까지입니다.
좋다, 수린. 좋다. 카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좋다. 카린보다 훨씬 나아. 아, 그만 때려.
여신을 위하여.
카린보다 훨씬 낫다.
좋다. 암 안 걸린다. 아, 맞고 있어. 아, 항암제가.
최선을 다할 뿐.
항암제가 엄청 오는데? 좋다, 항암제.
모든 게 파멸할 때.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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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빨리 덤벼. 다 막아주지.
엄청난 항암제를 놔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음, 쏘고 가자.
사단의 방패!
수린템 없다고? <laughs> 수린템이 없다고?
전력을 다해 싸우죠.
야, 훨씬 나은데? <laughs> 존나 좋아. 카린보다, 카린보다 더 좋아. 수린템이 없다고?
모두 당신의 뜻대로.
간다. 템 없는 수린으로 간다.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좋아져라.
한번 놀아볼까?
템 없는 수린으로 간다고. 웃어 지금?
지금이야.
웃냐고 다들. 어? 웃어?
그저 최선을 다할 뿐.
깨 본다. 보여주겠어 내가. 참여 도끼 껴있네. 아, 돈. 안돼 주이지. 돈 없어. 수정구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안돼. 내일 와요. 내일 알았어요? 내일 오라고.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환불해 빨리 이거. 이거 빨리 환불해 이거. 이거 또 뭐야 이거. 환불하라고 이거. 이거 빨리 환불해. 빨리 전화해 운영자한테. 내 카린 이상하다. 빨리 환불해달라고. 다른 카린들에 비해 좀 많이 이상하다고. 빨리 환불해 빨리 저거. <laughs> 근데 속도템이 없다고? 뭐야? 있잖아. 속도템 있잖아요. 뭘 속도템이 없어. 있네. 강화를 안 해놨는데 있잖아 이렇게. 뭘 속도템이 없어요. <laughs> 아니 엘슨 아까 엘슨 볼 때 속도템 없다며. 있네 여기. 이건 속도 아니요? 이거 껴주면 되겠네. 뭐 여기 이세 포기야 주고 뭐 속도 없다며. <laughs> 거짓말이고. <laughs> 이런 거 아마 주워 끼면 되지 이거 뭐.
어? 이런 거 주워 끼면 되잖아, 속도로 이런 거. 거짓말 보소, 이거. 농담입니다. 아, 충격이 너무 커서. 어떻게, 노, 수린, 아니, 노템 수린이 템 낀 카린보다 좋아서 내 너무 충격이 큼. <laughs> 아, 너무 충격이 커요. 노템 낀 수린이 더 좋다니. 아, 너무 충격이 너무 큽니다. 나의 사고를 벗어난 생각이었어. 어, 괜찮네 하니까 노템이래. 충격이 너무 큽니다. 거의 뭐, 거의 뭐 명중 백 퍼센트짜리 뭐 직방인데 나한테 지금. <laughs> 신선한 느낌이라고? 무슨 또 신선한 느낌이야 지금. 템 있구만. 봐, 맞춰서 하세요. 여기는 만파 두 개 들고 가요. 만파가 없네. 만파가 없다고? 이렇게 한 영 들고 가, 그럼. 여기 두 개 들고 가요. 엘슨 템 맞춰서 어, 데티, 세크, 엘슨 고정에 나머지 한 개를 수린 아니면 아밍 들고 가세요. 어, 수린 아니면 아밍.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린 아니면 아밍. 저랑 그럴 것 같아요. 나머지 하나를. 템장 문제예요, 이건. 나 못 깨. 돈도 없어. 수술도 안 돼. 수술 비용이 없다고.
좋은 물건이 많아요.
병원에 왔는데 돈이 없어.
마음껏 둘러보세요.
어? 병원 안에 돈이 없어. 음. 진료 상담 해줬어. 진료 상담하고 약 줄로 하는데 약 돈이 없대. 진료 돈도 없대. 그래서 일단은 진료를 받으니까 불쌍해서 상담해줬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와, 수술 못하면 돈 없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맞춰야 엘슨 좀 투자하세요. 살 엘슨은 투자, 수린보다 엘슨 투자하세요. 왜냐면은 엘슨, 세크, 아밍, 뭐 데티, 아, 데티면 좋으니까. 태호는 수린이 더 좋았어. 난 그게 더 충격이었어. 너무나 충격이 컸어.